슈퍼 아이돌 표정은 뭔데 자꾸만 보여달라고 여기 브이씨엘에다가. <laughs> 뭐예요? 아, 아궁빵? 이거요? 또 뭐 있을까요? 혀 깨물기 하라는데. <laughs> 나 정말. 어, 땀이 갑자기 나는데요? 그러면은, 자, 일단 아궁빵. 자, 그리고 볼콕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고개 숙이지 말아요. 저도 힘들거든요. 그리고 뭐 할까요? 윙크? 자, 그리고 요즘 뭐 유행하는 거 없어요? 네? 내가 유행이라고. 자, 성량이 굉장히 좋으시네요. 그 다음 또 뭐 있을까요? 네? 볼하트? 괜찮나요? 어, 재밌네, 근데. <laughs>